미 씨엔엔 한 공군력 예상 뛰어넘는다. KF 이십일 양산 일 호기 실물 공개 충격. 한국 엔진 신기술 삼중연소 독점 특허. 국내 최초로 자체 개발한 초음속 전투기 KF 이십일이 본격 양산에 들어갔다. 방위사업청은 지난 십 일 경남 사천시 소재 한국항공우주산업개발센터에서 KF 이십일 양산 착수회의를 가졌다. 한경호 방사청 미래전력사업본부장 주관으로 진행된 착수회의에는 국방부 합동참모본부 공군 국방과학연구소 계약 기업 관계자들이 참석했다. KF 이십일 제작사인 K는 이날 양산 일 호기 조립 시작을 기념하는 행사를 열고 국내 개발된 최첨단 자동화 설비를 회의 참석자들에게 소개했다. 회의에서는 항공기 기체와 엔진, 능동 위상 배열 레이더 생산을 비롯한 전반적인 사업 계획이 공유됐다. 또 작업 공정 관리와 형상 품질 관리, 부품 단종 관리 등 분야별 임무와 관련 기관 사이의 협조 사항이 논의됐다. 앞서 방사청은 지난 삼월 이십이일 제백육십 회 방위사업추진위원회에서 KF 이십일 이십 대 최초 양산 계획을 의결했고, 지난달 이십오일 항공기 엔진 S 레이더를 각각 제작하는 K 한화에어로스페이스 한화시스템과 최초 양산 계약을 체결했다. 방사청은 이천삼십이 년까지 KF 이십일 백이십 대를 공군에 납품할 계획으로 이날 조립에 들어간 KF 이십일 양산 일 호기는 이천이십육 년 말 공군에 인도된다. 한경호 본부장은 앞으로 KF 이십일은 우리 영공을 지키는 주력 전투기이자 K방산의 글로벌 위상을 제고하는 데 핵심적인 역할을 할 것이다 라며 성공적인 양산을 위해 계약 기간 동안 정부, 관련 기관 및 기업 간의 긴밀하고 지속적인 소통과 협력이 무엇보다 중요하다고 말했다. 이. 미 공군 구원할 새로운 대안, 향후 삼십 년 끄떡없을 듯. 드론과 인공지능이 통제하는 무인 전투기. 신기술과 급변하는 전쟁 양상으로 인해 복좌 전투기의 중요성이 재조명되고 있다. 특히 천구백칠십이 년 칠월 첫 비행에 성공한 에프 십오 전투기의 가장 최신형 기체인 에프 십오 이엑스는 광범위한 임무 수행 능력과 놀라운 발전 가능성으로 미 공군을 구원할 새로운 대안으로 주목받고 있다.
이천이십일 년 삼월 미 공군의 첫 번째 기체가 인도되고 이천이십사 년 칠월 실전 배치된 에프 십오 이엑스 이글 투 다목적 제공 전투기에 관심이 높아지고 있다. 에프 십오 이엑스는 에프 십오 이 스트라이크 이글 및 에프 십오 케이 슬램 이글의 최신 개량형이며 이천십팔 년 미 국방부의 에프 이십이 부족과 에프 삼십오 개발 지연에 따른 대안으로 시작됐다. 보잉은 이천십삼 년 처음 공개된 에프 십오 사 및 이천이십 년 공개된 에프 십오 큐에이와 함께 에프 십오 이엑스를 이천십일 년부터 생산 중인 에프 십오 어드밴스드 이글 계열로 분류하고 있다. 보잉 기준에 따르면 에프 십오 어드밴스드 이글은 기존 에프 십오 계열과는 완전히 차별화된 능력을 갖춘 차세대 다목적 전투기다. 에프 이십이 등장 전까지 에프 십오 계열 전투기는 하늘의 제왕으로 군림했으며 지속적인 성능 개량과 최첨단 기술이 집약된 에프 십오 이엑스는 마땅한 적수를 찾기 힘들 정도로 압도적인 성능을 과시하고 있다. 이것이 전부가 아니다. 강력한 두 개의 엔진과 크고 튼튼한 기체를 기반으로 놀라운 확장성과 범용성을 갖추고 있으며 급변하는 전장 환경에 즉시 대응 가능한 가장 효과적인 대안으로 평가된다. 조종사가 한 명만 탑승하는 에프 이십이 및 에프 삼십오와는 달리 두 명의 조종사가 탑승하는 에프 십오 이엑스의 특징 역시 전장 환경의 변화로 인해 단점이 아닌 장점이 되고 있다. 유무인 복합전투체계가 빠른 속도로 군에 도입됨에 따라 이인승 복자 전투기의 가치 역시 급상승하고 있다. 유무인 복합전투체계의 운용 특성으로 인해 에프 이십이나 에프 삼십오와 같은 일 인승 전투기는 통제 불가능한 영역이 존재하기 때문이다. 인공지능이 빠른 속도로 진화하고 있지만 백 퍼센트 자율, 무인 무기체계에 대한 신뢰성 역시 해결해야 할 문제가 산적해 있다. 보잉 관계자들도 에프 이십이나 에프 삼십오 같은 일 인승 전투기보다 에프 십오 이엑스 같은 이 인승 전투기가 엠큐 이십팔 고스트벳 같은 인공지능 기반 무인 전투기를 더 효과적으로 통제할 수 있다고 주장한다. 물론 모든 이 인승 복자 전투기가 유무인 복합전투체계에 유리한 것은 아니다. 일반적으로 에프 십육급 전투기를 기준으로 그 이하는 항속거리, 체공시간 등 비행 성능 면에서 이 인승 복자 전투기가 일 인승 단자 전투기보다 불리하다.
에프 오십 지에프를 유무인 복합전투체계에 활용하려는 폴란드가 공중급유 장치 등을 추가 장착해 항속거리와 체공시간을 연장하기 위해 노력하는 것도 이러한 이유 때문이다. 하지만 에프 십오 이엑스는 이인승 복좌 전투기가 태생적으로 갖는 여러 약점이 전혀 문제되지 않는다. 오히려 보잉은 이인승 복좌형 에프 십오 이엑스의 장점을 극대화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으며 일 인승 단좌형 에프 십오를 단종시킨 것도 이러한 이유에서다. 현재 전투기 기반의 전자전기가 없는 미 공군을 위해 에프 십오 이엑스를 이에이 십팔 그램 그라울러 수준으로 개량하는 계획도 준비되고 있다. 이미 보잉은 독일 공군의 토네이도 아이데스 및 이씨알 대체 사업에 에프 십오 지게이를 제안한 실적이 있으며 현재 실전 배치 중인 에프 십오 이엑스 역시 알큐 이백오십이 워스를 통해 기본적인 전자전 능력을 갖추고 있기 때문이다. 여기에 고출력 전원을 전자전 장비에 안정적으로 공급할 수 있는 발전기만 추가된다면 에이 십팔 그램을 능가하는 능력을 발휘할 수 있다. 미 공군 역시 에이 삼십칠 비라는 훌륭한 전자전 공격기가 도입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천구백구십팔 년 퇴역한 이에프 백십일 에이 같은 적진에 난입해 공세적 임무 수행이 가능한 전자전 전투기의 등장에 관심이 높다. 또 다른 변수는 이천이십칠 년 이후 에이 십팔 그램가 더 이상 생산되지 않는다는 사실이다. 보잉사에서 에프 십오 개량 사업을 책임지고 있는 고위 임원과 관계자들 역시 공식 석상에서 그 가능성을 시사하고 있다. 전장 환경의 변화로 인해 이제 전자전기는 제공권 장악을 위해 선택이 아닌 필수가 되고 있으며 에프 십오 이엑스를 기반으로 하는 에프 십오 지엑스의 등장 가능성을 고조시키고 있다. 이천이십일 년 사월 칠일 에프 십오 이엑스는 기존 에프 십오와는 완전히 차별화된 능력을 갖추었다는 의미로 이글투라는 공식 명칭을 부여받았다. 에프 십오 이엑스의 가장 큰 특징은 스텔스 성능을 제외한 모든 부분에서 에프 이십이와 에프 삼십오를 압도한다는 것이다. 특히 에프 십오 이엑스는 십삼 톤 이상의 무장 장착 능력과 최대 스물두 개의 무장 장착대에 발사할 수 있는 엠버 시스템과 결합을 통해 미 공군의 에프 이십이와 에프 삼십오는 물론 전 세계 그 어떤 전투기와도 비교할 수 없는 전투 능력을 갖추고 있다.
문제는 부족한 획득 예산과 난관에 봉착한 미 공군의 사업관리 능력이다. 특히 예산 문제에 발목이 잡힌 미 공군은 백사십사 대 규모의 에프 십오 이엑스 도입 규모를 구십팔 대까지 줄이기 위해 의회를 설득하고 있다. 대신 주방위공군의 노후화된 에프 십오 씨 디를 대체하려는 계획을 폐기하고 일본과 유럽 등 최전방에 에프 십오 이엑스를 전진 배치한다는 계획을 대안으로 제시하고 있다. 에프 십오 이엑스의 새로운 에스에 레이더와 전자전 체계 덕분에 에프 이십이와 에프 삼십오 못지않은 전력 발휘가 가능할 것으로 판단하기 때문이다. 의회의 압박으로 인해 에프 십오 이엑스 획득 규모는 고무줄처럼 늘었다 줄었다를 반복하고 있다. 이천이십사 년 회계연도 예산안에 에프 십오 이엑스 이십사 대의 추가 구매 예산이 포함됨에 따라 현재 획득 계획은 백사 대다. 미 공군의 에프 십오는 미 해군의 에프 십사와 함께 천구백팔십 년대 미국의 군사력을 상징하는 쌍두마차였다. 영화 탑건을 통해 대중적 스타가 된 미 해군 에프 십사와 달리 에프 십오는 실전을 통해 그 성능을 유감없이 발휘하고 에프 이십이 등장 전까지 명실상부한 하늘의 제왕으로 군림했다. 그리고 최신형 에프 십오 이엑스는 에프 이십이와 에프 삼십오의 빈틈을 보완하는 새로운 대안으로 주목받고 있다. 예산 문제에 발목이 잡힌 미 공군과 달리 기존 에프 십오 운용국 중 하나인 이스라엘이 에프 십오 이엑스 기반의 에프 십오 아이 오십 대를 도입하고 기존 에프 십오 아이도 에프 십오 이엑스 수준으로 개량한다는 계획이다. 사우디아라비아는 오십사 대의 에프 십오 이엑스 도입과 함께 이천십일 년 도입한 기존 에프 십오 사를 에프 십오 이엑스 수준으로 개량한다는 계획을 진행 중이다. 인도네시아 역시 에프 십오 이엑스 이십사 대의 도입을 추진 중이며 폴란드 역시 에프 십오 이엑스의 잠재적 도입 국가로 거론되고 있다. 최초의 에프 십오가 비행한 지 오십여 년이 흘렀음에도 불구하고 에프 십오 이엑스는 여전히 건재함을 과시하고 있으며 향후 삼십 년 이상 운용 가능할 것으로 예상된다.